안녕하세요. 땅땅무슨 땅입니다. 대통령이 탄핵이 되는 사건이 있었죠. 이제 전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하지만 땅땅무슨 땅은 정치 유튜버가 아니라 부동산 유튜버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음 대통령 두 달 있을 선거 때 뽑힐 대통령에 따라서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어떤 식으로 바뀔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대비를 이제 해야 됩니다. 탄핵이 된 사건은 참으로 국가적으로 씁쓸한 일이지만 부동산은 정부 정책에 따라서 가격이 오르기도 내리기도 하기 때문에 얼마 전에 잠실의 토지거래 허가 해제했더니 폭등, 이런 실례를 우리가 바로 볼 수 있었잖아요. 그러면 중요한 거는 윤석열 전 대통령 다음 정부는 누가 대통령이 될 것인가. 일단 역대 대통령을 한번 살펴볼게요. 너무 과거로 가면은 이제 감이 없으니까 최근 20년 정도 살펴보면은 노무현 정부 때 집값이 올랐고요. 이명박 정부 때 집값이 좀 안정화됐고, 박근혜 정부 때 소폭 하락 안정화됐었고, 문재인 정부 때 급격하게 상승을 했었고요. 윤석열 정부 때 급격하게 내려왔다가 집값이 좀 오르는 추세일 때 탄핵이 됐죠. 파면됐습니다. 진보 정권 때 집값이 오르고 보수 정권 때는 집값이 잘 안 오른다. 뭐 최근 데이터가 몇 개 없어서 20년 해봤자 5명이라서 이게 꼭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까지는 그래 왔다는 거죠. 아니, 그러면 중요한 거는 이번에 보수 정권에서 탄핵이 됐으니까 그 책임론 같은 것 때문에 다음번에는 진보 정권이 들어오지 않겠냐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를 전제로 해서 유력한 야권 대선 후보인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부동산 정책 공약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챗 GPT에게 이재명 부동산 공약 이렇게 좀 질문을 해봤는데요. 진보 정부 때 집값이 올랐던 이유는 양도세를 중과해서 쉽게 말해서 집을 팔아서 얻는 수익의 대부분을 세금으로 가져가도록 양도세를 중과했죠. 특히 다주택자 같은 경우 20%, 30%씩 중과를 하면서 집을 팔지 못하게 했습니다. 실제로 팔지 마라고 한 것은 아니지만 팔아서 남는 게 없으면 누가 집을 팔겠습니까? 그냥 눌러 앉아서 살겠죠. 뭐 이런 정책이랑 다주택자를 하고 싶지 않게 만드는 취득세 중과 정책, 보유세 중과 정책, 다주택을 하면 여러 가지로 세금적으로 불리하게 되니 똘똘한 한 채로 가자, 이런 정책을 내세운 거죠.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제일 좋은 곳 강남부터 집값이 오르고 도미노같이 줄줄이 집값이 오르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과거 정부 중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 때도 문재인 전 대통령 때도 비슷하게 세금 중과, 다주택자 중과를 했단 말이죠. 두 번 진보 정권 때 그렇게 했는데 결과가 사실 좋진 않았잖아요. 부동산 책임론 같은 이야기도 좀 나왔었고, 그럼 이번에 유력한 야권 후보인 뭐 이 방송을 보실 때는 이미 출마 발표를 했을 수도 있는데 세 번째 진보 정권 마찬가지로 똑같이 양도세 올리고 종부세 올리고 다주택자 하고 싶지 않게끔 혼내주고 이렇게 할 것인가. 지금 이 시점에서 사실은 이게 제일 핵심 포인트라고 보여집니다. 아니다, 보수에서 한 번 더 정권을 가져갈 거다, 정권 연장될 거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항상 가능성을 두고 대비를 해야 되니까 말씀드려 보는 거예요. 이재명 대표의 부동산 공약 GPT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본주택 공급 임기 중에 250만 호의 주택을 공급하겠다. 요거는 이제 지난 정부가 된 윤석열 전 대통령이랑 비슷합니다. 이 중에서 100만 호는 좋은 입지에 저렴한 임대료로 30년 이상을 거주할 수 있는 기본주택 공급을 하겠다. 뭔가의 뾰족한 묘수가 필요한 정책이죠. 역세권의 저렴한 임대료로 어떻게 30년을 살게 할 것인가. 선거운동이 시작되면은 그 디테일이 이야기가 나오겠죠. 국토보유세 도입. 투기를 억제하기 위해서 토지 보유자에게 과세하는 국토보유세를 도입하고 세수를 기본소득으로 지급하겠다. 여기서 제가 포인트로 봐야 할 것은 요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토지 보유자. 이 토지라는 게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거고, 빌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빌딩이 지어져 있는 땅 자체를 다 가지고 있는 거고, 아니면은 농사를 짓는 농지나 개발하지 않은 나대지 이런 것도 땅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든 토지의 범위는 어디까지 할 것이며 지목에 따라서 국토보유세를 몇 퍼센트를 매길 것인가. 이거 굉장히 복잡한 문제거든요. 단순히 공시지가 곱하기 땅의 면적 이런 식으로 토지 보유세를 매기면 수도권 인근에서 오랫동안 농사를 해오신 4,000평, 5,000평 공시지가가 꽤 올라있는 곳들 있잖아요. 평택이라던가 화성, 용인 이런 곳들. 그런 농민들에게 또 피해가 갈 수도 있는 거고, 이 국토보유세라는 거는 산정하기가 정말로 어렵습니다. 이것도 뭔가 디테일이 나와야 할 부분인 것 같고, 다주택자에 대한 입장 변화. 좀 전에 제가 진보 정권 때 다주택자를 혼내주면서 똘똘한 한 채 현상으로 강남발 집값 상승이 생겼다, 이 말씀 드렸잖아요. 그런데 최근에는 다주택자를 막을 수 없다, 대신 세금을 성실히 납부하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입장을 이제 밝힌 겁니다. 근데 이것 또한 디테일이 필요한 거예요.
기존의 다주택자에게 공시가를 올리고 종부세, 세금을 보유세를 높이고 양도세를 중과하고, 이게 결국에는 세금을 성실히 납부하도록 하는 거, 세율을 올려서요. 그거랑 뭐가 다른 건지 조금 헷갈리긴 하거든요. 요것도 디테일이 필요한 것 같고, 부동산 세제 안정화, 세제를 가급적 변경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하겠다. 3번의 궁금증이 이 4번의 답이 나오는 건가요? 자, 정말 궁금해집니다. 두 달 후면은 6월 초쯤에 이제 대선이 치러지는데, 궁금해 죽겠습니다. 부동산 관련해서 어떤 이야기를 할지. 이번 영상에서 야당 후보로 예상되는 이재명 대표 공약을 좀 알아봤다면 다음 영상에서는 여당 후보 누가 나올까요? 이미 몇 명이 거론되고 있는데 단일화를 하겠죠. 결정이 되면은 어떤 부동산 공약을 내세우고 있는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탄핵은 이루어졌고 21대 대통령 정부가 탄생하면 어떤 식으로 부동산 대처해야 될지 그 내용도 앞으로 쭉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땅땅무슨땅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고, 고정 댓글에 부동산 토론 단톡방도 달아놨으니까 단톡방으로 많이 들어오셔서 부동산 정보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땅땅무슨땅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